출애굽기 이십구 장 제사장의 직분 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관유를 부어 제사장으로 임명하고 있습니다. 관유는 제사장이나 왕이나 선지자를 임명할 때에 머리에 붓는 거룩한 기름으로 여러 가지 향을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 되고 그의 대를 이어 아론의 가문에서 대제사장이 나오게 됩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다음 대제사장으로, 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대제사장을 역임하게 됩니다. 이후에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당을 짓고 왜 아론의 후손만 제사장직을 수행하느냐고 대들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고라는 아론과 사촌지간이었으므로 혈통상 가능하다는 생각을 했겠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직은 혈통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